공짜로 먹는 거지 그냥. 근데 반미집들 같은 경우는 진짜 실제로 안에 매장이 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. 특히 로컬. 그래서 보통 사가지고 전부 다 뭐 조금 유명하다 안 유명하다를 떠나가, 여기도 유명한 집 맞습니다. 덩번에서 되게 유명한 집이거든요. 뭐 그렇다고 해갖고 안에 매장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 결국에 저 지금 카페 와가지고 촬영하고 있고요. 뭐 반미 탁감? 가게도 되게 그냥 뭐 집 앞에다가 그냥 깔아놓고 하는 그런 가게입니다. 주문하니까 물건은 바로 주네. 일단은 뭐 이동해가지고 좀 촬영해 볼게요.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, 가게가. 보시다시피 뭐 완전 골목이죠. 네, 골목에 있습니다. 일단 위치 이동을 좀 해가지고 카페 같은 데 앉아서 좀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진짜 가빠. 안녕하세요, 호돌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반미집 리뷰를 위해서 덩번까지 지금 나와 있고요. 저희 집에서 오는 데는 대략 한 40분 더 걸린 것 같아요. 한 50분 걸린 것 같아요. 공항 근처에, 여기가 공항 근처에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저희 집은 여기서 완전 반대쪽이거든요. 그래서 거리가 꽤 많이 멉니다. 뭐 하지만 베트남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맛집 리뷰를 위해서는 뭐 감수하고 와야죠. 그래야 뭐 제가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여기 벤탄시장에서 한 약 6km 정도, 그러니까 한 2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아까 전에 거기 이제 반미 사가지고 나오는데 가게 자체에서는 먹을 데가 없기 때문에 요 근처에 있는 카페에 지금 왔습니다. 이렇게 지금 커피 한 잔 시키고 반미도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. 반미 안에 뭐 들었는가 한번 볼까요? 일단은 가격이 이거 하나에 15,000동이에요. 15,000동. 거기서 이제 제일 비싼 걸로 저는 시켰거든요. 근데 뭐 15,000동입니다. 뭐 이래 나오고요. 안에 까보면은 고추하고 뭐 베이컨, 햄, 야채, 고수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. 여기 잘 보이시나요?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15,000동 가격에 비해서는 뭐 빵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. 빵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근데 뭐 15,000동 가격 그거에 비해서는 뭐 나쁘지 않은 양이라고 봐요. 이 정도면은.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고수 향이 막 장난 아니구만. 안에 들어있는 베이컨이 되게 맛있네요. 생각하던 것보다 뭐 그 이상의 맛은 내주네. 괜찮네. 이게 기본 자체에 되게 충실한 맛인 것 같아요. 먹어보면은 이게 반미 껍데기 쪽은 되게 바삭바삭하면서 안쪽에 이제 내용물 들어있는 부분 있잖아요. 안은 진짜 촉촉하거든. 먹어보면 겉바속촉의 진짜 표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와, 중간에 살짝 느끼할 만할 때 고추가 싹 매운 걸로 잡아줘버리네. 괜찮네. 나쁘지 않은 맛이에요.
베트남 사람들도 아침 식사로 이제 반미도 되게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. 실제로 아까 전에 제가 그 촬영하려고 카메라 켜기 전에는 앞쪽에 사람들이 줄을 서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또 만드는 속도가 되게 빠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손님이 쫙쫙쫙쫙 빨리 빠지더라고. 맛은 있네요. 확실히 반미 그 자체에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? 기본기에 충실한 맛? 기본기에 충실한 그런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냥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겉바속촉의 표본입니다. 안에 있는 안쪽에 들어있는 이제 베이컨이나 소세지, 그것도 뭐 생각하던 것보다 되게 좀 알차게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격은 15,000동이잖아요. 그럼 한국 돈 750원이거든. 750원짜리 치고는 너무 안에 내용물이 뭐 알차가지고 좀 사실 놀랬고요. 뭐 사실 뭐 15,000동이면 그냥 거저죠, 거저. 공짜로 먹는 거지 그냥. 근데 반미집들 같은 경우는 진짜 실제로 안에 매장이 있는 경우가 잘 없어요. 특히 로컬. 그래서 보통 사가지고 전부 다 뭐 조금 유명하다 안 유명하다를 떠나가, 여기도 유명한 집 맞습니다. 덩번에서 되게 유명한 집이거든요. 뭐 그렇다고 해갖고 안에 매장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 결국에 저 지금 카페 와가지고 촬영하고 있고요. 웬만하면은 저는 이제 반미 이거 촬영을 조금 안 하고 싶었던 이유가, 사실 이제 그 코로나 초창기 때 베트남에서 식사로 이제 반미를 줬는데 그 뭐 빵 쪼가리 줬다고 막 이렇게 얘기한 것 때문에 베트남 사람들이 발끈해가지고 막 서로 좀 이제 감정적으로 안 좋은 그런 장면이 됐지 않습니까? 그 좀 괜히 끌고 부스럼인 것 같아갖고 반미는 별로 촬영하고 <laughs> 싶진 않았어요. 근데 이거 음식 자체도 뭐 베트남의 음식이고 베트남 사람들의 선호하는 음식이기 때문에 촬영을 안 할 수는 없고 해가지고 뭐 촬영을 하는 거고요. 뭐 결과적으로 일단은 15,000동입니다. 가격 750원에 이 정도의 퀄리티면은 정말 괜찮아요. 하지만 20분이라는 거리를 이렇게 벤탄시장에서 달려와 가지고 먹을 만큼의 퀄리티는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 물론 이 집이 맛이 없다는 건 아닙니다. 사람마다 어차피 케바케고 저의 개인적인 그거긴 합니다만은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방금 괜찮았거든요. 그래도 교통비 지불해 가면서 여기까지 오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. 저는 진짜로 뭐 맛있으면 무조건 오시라고 말씀드리겠죠. 뭐 좀 약간 흔한 반미집에서 뭐 길거리에 뭐 반미 흔하잖아요, 사실. 흔한 반미집 중에 하나지만 그 중에서 이제 가격이나 맛이 조금 더 높은 편이다. 가격은 이제 저렴하지만 맛은 조금 더 나은 편이다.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결국에 뭐 땅번 쪽에 사시는 분이 아닌 이상은 교통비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거의 어디서 드시는 거나 뭐 또이또이 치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생각은 들고요. 그래서 뭐 제 결론은 뭐 여기 같은 경우는 별 3개입니다. 별 3개 먹을 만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먹을 만하고 괜찮지만 저는 굳이 여기까지 오시라고 추천은 안 드릴 거예요. 여기라면 저도 안 올 거거든. 너무 멀어. 이거 하나 먹으려고 여기 오는 그런 미친 짓은 저는 안 하고 싶어요. 맛이 있어도 너무 멀면은 좀 그렇죠.